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곧 공이요 공이 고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사리자여 모든 법은 공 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는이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식도 없으며, 아니, 비설신의도 없고, 색성향 미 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함까지도 없으며, 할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헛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함으로 최상의 깨달음으로 신비하고 밝은 주문이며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여 허망하지 않음을 알지니라 이제 반야바람 일다주를 でもじさ